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어선과 기어에 관한 정보가 필요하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정보를 바로 받아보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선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입니다. 자, 오늘은 행망배, 즉 어장관리선 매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매물 번호는 이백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매물 번호 이백일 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선적증서, 검사증서 확인 한번 해보고요. 다음에는 선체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엔진도 한번 보도록 하겠고, 전자장치는 뭐가 달려있는지 보겠고, 마지막으로 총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적증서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명은 거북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배는 여수시 모처에 계류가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 총 톤수가 구 점 칠칠 톤입니다. 행망배, 조개 파고, 그러니까 바다에서 각종 어류를 채취하는 그런 어장관리선으로 사용했던 배입니다. 자, 선박용 디젤 기관 사백이십 마리가 하나 달려 있고요. 진수 연월이 이천일 년도 시월 오일 날 이렇게 진수가 되었습니다. 조금 연령은 있지만 뭐 어장관리선으로 사용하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가성비 괜찮고요. 자, 검사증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업의 종류에 패류 양식업 돼 있지 않습니까? 자, 구 점 칠칠 톤 패류 양식업, 즉 어장관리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최대 승선 인원 십이 명인데 검사를 다시 받게 되면 인원은 마음대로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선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현에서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립기도 달려있고 각종 장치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가셔서 어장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만 손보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보면 이제 물을 올리는 동기도 달려 있고요. 막 각종 편의 장치들이 조금씩 달려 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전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네도 양식장에 들어와서 행망배들이 조개도 끌어주고 청소도 해주고 이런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이거는 특별하게 뭐 복합어나 통발어나 자망어가 이렇게 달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장관리선으로 등록만 하게 되면 각종 이런 어패류 양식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갑판을 한번 보면은요, 여기 지금 현재로 뭐 좀 어지럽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대립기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자, 어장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 대립기는 조금만 개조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옆에 보시면 사이드 드럼이라 그러죠. 음, 여기에 줄을 감아서 대립기를 이용하는 그런 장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조금은 낡았습니다. 낡았지만 사용하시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에프알피로 건조가 된 거기 때문에 조금 가져가셔서 도색 좀 하고 조금 손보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에 보시면 경운기 엔진으로 양수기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패류 양식장에서 작업을 하다가 보면 필요시 물을 항상 끌어올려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별도로 양수기 십 마력짜리 하나 올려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손을 보면 크게 무리 없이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엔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엔진도 크게 뭐 문제가 없으니까 각종 소모품 조금 갈아 넣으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총평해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구 점 칠칠 톤 어장관리선입니다. 어장관리선 같은 경우에는 어업의 허가가 없기 때문에 전국 어디든지 어장관리에 필요한 어선으로 가지고 갈 수가 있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선적 증서만 있으면 어장관리선은 어느 지역에서나 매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남해안 쪽 같은 경우에는 많은 패류 양식장, 각종 어장, 이런 어장의 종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강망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정치망도 있고, 각종 패류 양식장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데 필요에 따라서 조금 개조하셔가지고 가져가면, 자, 가격은 아래쪽에 더보기 보시면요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저렴하기 때문에 가지고 가셔서 패류 양식장에 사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요 아래쪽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고선장에게 전화를 주시면 내부에 뭐 또 물어보고 싶은 거 그런 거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라선박중개사무소의 홈페이지에 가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해 두었으니까 이 부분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선박중개사 정포리 고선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